구독, 좋아요, 알림!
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넌제이 파크골프의 진꾸입니다. <laughs> 아, 오늘따라 조금 기분이 약간 센치한 게 조금 영상을 빨리 제가 설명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바로 오랜만에 여러분 라운드 왔을 때 티샷이 계속 sweet spot에 안 맞고 삑사리가 날 경우가 있어요. 뒷땅을 친다든지 아니면 top ball을 친다든지 이런 경우가 대부분 여러분이 연습장에 연습을 안 하시고 <laughs> 바로 라운딩 갔을 경우에요. 제가 항상 티샷을 했을 때 채를 일부러 띄우는 것보다는 클럽을 바닥에 닿고 좀 안정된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을 해버리면 공은 언제나 똑바로 갑니다. 하지만 여러분이 욕심이 나기 때문에 계속 계속 팔을 높게 들고 막 코킹하려 그러고 막 이렇게 하는 순간, 여러분 욕심이 들어가는 순간 여러분의 티샷 방향성이 굉장히 왔다 갔다 거릴 거예요. 여러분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윙은 바로 이분의 일 스윙입니다. 그래서 이분의 일 스윙을 가장 잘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우리가 대부분 사분의 일 스윙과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스윙 요것만 연습을 하고 여러분이 구장에 나가시면 훨씬 개선이 많이 될 겁니다. 그리고 대부분 중요한 거는 이분의 일 스윙을 할 때 뭐 코킹을 넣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그냥 그대로 클럽을 뒤로 쭉 빼시면 돼요. 이게 몇몇 연습장에 보면 바닥에 이렇게 빨갛게 뭐 그림을 그려놨더라고요. 이 라인에 따라서 백스윙을 하라고. 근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이 그대로 여러분 몸 체형 있잖아요. 스윙 패턴에 맞춰서 이분의 일 스윙이 했을 때 요렇게만 쳐도 충분히 여러분이 멀리 갈 수 있으니까 너무 무리해서 풀스윙을 하시다가 안전사고가 얼마 전에 났었죠. 그렇기 때문에 풀스윙은 조금 자제해 주시고요. 주황공을 사분의 일 스윙을 하고 빨간 공을 이분의 일 스윙 해볼게요. 그러면 이게 생각보다 잘 가요. 저리로 가!
그렇죠? 사분의 일 스윙만 해도 충분히 갑니다. 빨강색은 이분의 일 스윙. 딱 지정, 지면과 평행할 정도까지만 너무 과하게 올리지 말고 공은 끝까지 보고 그대로 공만 타격 해도 깃대를 넘어서 저 멀리 가버렸어요. 그러니까 거의 이분의 일 스윙만 해서 제대로 공만 맞춘다면 충분히 팔로우 스윙을 끝까지 쭉 밀어준다면 칠십 미터 정도는 충분히 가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이분의 일 스윙을 잘 연습을 해서 구장에 나가시면 훨씬 티샷 방향성이 좋아지실 거예요. 그리고 반드시 초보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공을 일단 제대로 맞추고 연습장을 나가셔야 돼요. 지금 공도 제대로 안 맞는데 뭐 방향성이 어떻니 저떻니 이렇게 할 경우에는 구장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. 이게 굉장히 위험해요. 이게 이분의 일 스윙만 잘 돼도 사분의 삼 스윙이 자연스럽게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이렇게 돌아가요, 몸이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가장 중요한 스윙이 뭐다? 바로 이분의 일 스윙이다. 그것만 반드시 숙지하고 가자. 오케이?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딸랑딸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!
구독, 좋아요, 알림.